아, 얘가 진짜 사랑하더라고, 고양이를.
많이 좀 바뀌었어요. 제 자체 삶도 하도 많이 없어지고 고양이 덕분에 깨달은 게 되게 많아요.
근데 동물이 그래서 더 사람보다 낫다잖아.
맞아, 맞아. 배신 안 하잖아.
동물은 사랑을 주는 만큼 그걸 보답하는데 사람은 또 그렇지 않잖아.
그만큼 주잖아. 사람은 주는 만큼.
그래서 짐승만도 못하다는 얘기를 하잖아.
맞아. 그거 나한테 그래.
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그게 아니고 동의를 구하는 거지.
동의를 원래 사기를 당하잖아. 근처에 있는 애들한테 당하잖아.
맞아.
원래.
하다못해 돈 빌려주고 못 받은 거
아유, 많아요. 달라 그러기도 애매해.
저도 분명히 갚겠다고 그랬거든요.
뭐 그냥 갚겠다 그래.
분명히 갚겠다고.
꿔본 적 오래됐죠.
돈이요?
네.
<laughs> 저는 꿔본 적은 오래됐어.
<laughs> 나도 내가 마지막에 꾼 게 재석이한테 꿨던 것 같아.
나한테 꿔갔는데 안 갚은 거 있어?
갚았어요.
아, 그 계속 말씀하시는 분이
뭐야? 아니. <laughs>
아니야, 너 기억 못 하는구나.
형이 계속 말씀하시는 분이.
내가 옛날에 2003년 4년 그때 꾼 적이 있어요.
뭔데?
꿨다가 갚았어요.
뭐야? 뭐 꿨지?
와, 야, 안 갚아도 되겠는데?
<laughs> 내가 또
<laughs>
돈은 안 돼요.
지켜봐온 형이고 그런 신뢰가 있는 사람이지만 뭐 집도 알고 아버지, 어머니 <laughs>
직장도 알고 고용주.
다 알고 어디 사는지 아니까.
아.
아, 금방 갚았어요. 한 이틀 안에 갚았어요.